이사야 사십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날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아멘, 할렐루야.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아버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 아버지 요단강을 건너야 하는데, 건너갈 때 하나님이 아버지 천지지변을 일으키셔서 요단강물을 밤새도록 쌓이게 하시, 하셔가지고 무사히 건너가고 애굽 사람들은 하나님 그 강에 수장시켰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기 때문에 아, 우리는 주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갈 때는 하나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하나님 아버지가 무슨 말을 할 때는 하나님이 하는 것 같이, 일을 할 때는 또 말을 할 때는 하나님이 말하는 것 같이 이렇게 함으로 인하여 하나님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갈 때 음, 진리가 우리 안에 있으면 진리가 스승 되셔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랑으로 자유가 됐습니다. 하나님께 받은 사랑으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서 뭘 말씀하시기를 주는 자가 복되고 또 더 나아가서는 사랑으로 이 세상을 이기라 말씀하셨습니다. 원수가 우리가 원수가 항상 살 때는 원수가 많습니다. 그러나 원수를 하나님이 어떻게 하라 했으면 말씀하셨습니다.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게 맡기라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그가 벗었으면 입히라 말씀하셨어. 그래서 숯불을 하나님 아버지 그 머리에 피워주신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랑의 종으로 살아갈 때 우리가 마음이 첫째 평강이 있어요. 그리고 평강이 있으니까 내 육체가 건강함을 얻습니다. 마음에 즐거움이 있어서 항상 즐거우면, 즐거움은 또 뭐라 그랬냐면은 우리 몸에 양양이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기쁨과 즐거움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하나님의 힘을 얻어서 살아가기 때문에 날마다 즐겁고 하나님 아버지의 보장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어요. 이 세상에서는 잠깐이고 저 천국은 영원하기 때문에 우리가 잠시 잠깐 오는 고난은 음, 잠깐이고 하늘나라는 영원하기 때문에 하나님도 고난을 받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어, 징계가 없으면 사생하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징계가 와도 어, 그것을 감사함으로 받으면은 우리가 넉넉히 이길 수가 있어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갈 때는 반드시 요단강을 건너야 되는 것처럼 우리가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박아버리면은 그 사람의 죄성, 악성, 독성이 예수님이 다 담당하셨기 때문에 그 죄와 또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박음으로 인하여 우리가 내가 사는 것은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사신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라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면은 천이천 말하고 많이 만말해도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용서할 수 있고 사랑할 수가 있고 섬기며 살아갈 수 있고 주는 자 복된 자리에 이르게 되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사랑받기보다는 사랑하고 또 위로받기보다는 위로하고 우리가 이렇게 어려운 시대를 만났을지라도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면 어떻게 감사함으로 기도를 하면은 하나님이 반드시 하나님이 우리가 구하기 전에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나라의 민족이 지금 이렇게 어려운 가운데 좌파 우파 이렇게 그런 정신 좌파를 택하냐 우파를 택하냐 아니면 자유를 택할 거냐 공산당을 택할 거냐 이런 어려운 때를 맞이했지만 우리가 분별을 잘해서 바른 대통령을 또 이렇게 뽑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교육이 잘못돼서 잘못된 정신을 가진 사람이 많아요. 그도 그들을 깨달음을 달라고 기도를 할 때 예수 피 보혈의 피로 모든 심령에 뿌려서 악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나라를 공산당으로 어? 치우쳐 가게 만드는 더러운 교육계는 사라질지어다. 하나님 아버지 교육계도 사라지고 편파운동도 사라지고 잘못된 사상을 가진 공산당 영이 이 민족 속에서 예수 이름으로 파쇄되고 떠나갈 것을 예수는 선포합니다. 이렇게 다니면 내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하나님 응답하신다 말씀하셨으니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할 때 너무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이 기근을 때문에 애굽에 가서 종살이를 하는 것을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시고 그, 그의 고역이 고된 것을 알고 부르짖음을 듣고 하나님 아버지가 모세를 통해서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이 출애굽시키신 생각을 할 때 우리가 옛날에 예수 알지 못할 때는 응? 죄성, 악성, 독성, 우상 숭배의 영으로 가득 차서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은 주의 말씀은 내 발에 등이요 내 길에 빛이 되어서 우리가 어디 가나 하나님의 말씀을 가졌으면 성령의 스승 되셔 우리 갈 길을 인도해 주시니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래서 예수를 모시면 하나님이 창조주신 하나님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때그때 따라서 말씀을 주시기 때문에 무슨 말을 할까 하나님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염려는 다 주께 맡기고 우리는 감사함으로 하나님 말씀을 받으면은 버릴 것이 없다고 말씀하셨으니까 너무 감사해요. 그리고 또 이사야서 말씀에 제가 위로받은 것은 여기 사십일 장 음, 십사 절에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 거룩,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인이라. 보라, 내가 너를 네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계로 삼으리. 내가 산들을 쳐서 부스러기를 만들 것이라. 작은 산들을 겨같이 만들 것이라. 내가 그들을 까부른 즉 바람이 그들을 날리겠고 해리바람이 그들을 흩어 버릴 것이라. 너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겠고 이스라엘 거룩한 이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로다 그랬어요. 우리가 산은 우리가 인생에 살 때 높은 산이나 골짜기, 산은 우리 문제예요. 가정마다 문제가 있고 자녀의 문제가 있고 내 건강의 문제가 있고 재정의 문제가 있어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것을 음, 겨같이 날카로운 기계로 우리 이 말한 대로 되니까 새 타작 기계를 삼았기 때문에 우리의 말의 권세가 있어요. 하나님의 능력이 있어요. 창조주의 능력이 내 능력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높은 산이 낮아져요. 낮아지는데 내가 교만은, 교만하면 교만은 패망의 선봉에 넘어비 앞잡이가 되기 때문에 내가 교만하면은 문제가 생겨요. 매를 맞게 돼요. 그래서 음, 미련한 자의 등에는 채찍을 맞는다고 그랬어요. 입이 미련하면 매를 맞아요. 여러 가지 매를 맞는데 인생의 매도 맞을 수 있고 건강의 매를 맞을 수 있고 재정의 매를 맞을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그런 모든 것을 하나님은 부요하신 자로 가난하게 되면 우리를 부요케 하심이기 때문에 그걸 묵상하면 우리가 부요가 돼요. 그래서 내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한 복을 허락하셨다고 때문에 먼저는 영혼이 잘 돼야 되고 말씀이 내 안에 거하고 무엇이든 구하면 하나님 이루신다 말씀하셨기 때문에 말씀을 내 그때그때 맞는 말씀을 내가 묵상을 하고 선포하면은 평강이 먼저 임하면서 반드시 그게 이루어져요. 아이를 가지면 열 달에 반드시 낳는 것처럼 우리가 말씀을 내 마음에 잉태하면은 반드시 그게 이루어지는 것을 제가 많이 체험을 했어요. 그래서 말씀이 창조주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니까 우리가 두려워할 것이 없어요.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에도 어, 내가 너와 함께하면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그러면서 보라, 내게 노하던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할 것이요 나와 다투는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될 것이며 멸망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바울도 하나님 잘 믿는 사람을 갖다가 감옥에 가두는 일을 했죠. 다메섹에서 사울아 사울아 네가 나를 왜 핍박하느냐, 이렇게 백성을 믿는 사람을 핍박한 것은 곧 하나님을 핍박한 거기 때문에 하나님 빛으로 만나 주시어서 다시 하나님의 종으로 훌륭한 하나님 지도자가 된 것을 볼 때에 우리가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항상 그날 그날 회개함으로 인하여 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 깨끗한 자를 쓰신다고 말씀하셨어요. 또 깨끗한 그릇을 쓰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날마다 하나님 아버지가 먼저는 우리가 예수 믿음으로 해결됐지만은 자범죄가 그때그때 있어요. 남을 미워하고 시기한 죄도 있고 남을 축복하지 못한 죄도 있고 게, 제, 저, 기도를 게을리한 죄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걸 날마다 회개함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 우리가 선포하고 나갈 때 예수 승리 내 승리, 예수 부활 내 부활이 되는 것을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